세주아니 정글이네요. 세주 여진. 이제 우리가 레드 진영이니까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레드 진영일 때는 이제 블루 시작하면서 또 레드로 카정을 가는 거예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항상 미드한테 이렇게 좀 부탁을 해주고. 아, 근데 아트록스 얘 힘들 것 같은데 하이머딩거 상대로 되려나 저거? 그리고 이게 버프 먹을 때는 이렇게 이제 이 거의 끝자락에서 이렇게 좀 먹어줘야 돼. 그래야 최대한 이제 빠르게 이게 이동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 와드 했네요. 방지 와드.
퍼스트 블러드.
잡겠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그 다음에 세주가 우리 저거 가니까. 근데 여기서는 이제 선택지가 좀 갈리는데, 이 레이스를 먹고 top을 갈, 여기 우리 레드 쪽으로 갈 것인가, 아니면 이렇게 짝고를 먹고 bottom을 갈 것인가. 근데 여기서는 bottom 가는 게 낫죠. 짝고를 먹고. 아까 얘네들 상대 bottom 애들이 스펠 빠졌잖아. 그래서 세주가 여기 있는 거 그냥 핑만 찍어주고, 이거 먹으면 3이잖아. 그럼 이게 먹고 bottom 가면 어떻게 되겠어? 얘네 두 마리 다 죽겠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W 쓰고 자신있게 가. 죽을 수밖에 없잖아, 그치? 징크스 주고. 이런 bottom은 끝이에요. bottom 라인전은 끝났고, 지금 아펠리오스 CS 봐봐. 거기에다가 이 웨이브까지 다 타니까 그럼 여기서 이제 좋은 거는 막 얘네들 존나 싸운다고 막 정글 탓하고 막 그런 거 있죠. 존나 탓하면서 싸운다고 쥐네들끼리. 일단 분열, 아리가 살 수 있나? 아, 죽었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래도 아리가 텔포가 있으니까. 그래서 지금 제드가 이제 스펠을 뺐잖아. 그럼 내가 이거 6 찍고 미드 가면 제드 거의 죽었죠. 그 다음에 다시 bottom을 가주는 거예요. 내가 플래시가 있잖아요, 이번에. 자, 갑니다. 사이온은 그냥 보내, 집에. 일부러 안 쳤어요, 그래서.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괜히 이거 사이온 깨워가지고, 그 사이온 그 패시브 있잖아. 죽으면 막 존나 때리잖아요. 귀찮으니까. 그냥 요렇게만 해두고 집에 가서 이제 이 크라켄 하이템 요거부터 가거든요, 저는. 이 크라켄 하이템 중에 이게 이 가운데 걸 가는 이유가 이 두 개 아무튼 제일 비싸고 제일 좋잖아. 그래서 가는 거예요. 자, 세주가 우리 거 또 카정했나? 자, 그냥 데미지만 넣어줘 이렇게. 그래, 아리 이거 먹을 수 있겠죠? 우리 짝걸 살아있네. 그 다음에 하이머딩거 같은 경우는 지금 가면은 역관광이라 지금 가면 안 되고, 지금 밑바위게가 10초니까 밑바위게 가야겠죠. 아, 우리 정글에 와드를 해도 상관없어요. 그건 상관없긴 한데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이제 왜냐하면 내가 카정 갔을 때 와드를 하는 게 더 좋아가지고. 자, 이건 다 보고 있죠 우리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전장의 지배자.
미드비야.
그러니까 내가 아까 전에 이 블루 먹고 요 레드 갔을 때 만약에 아까는 방지 와드가 돼 있었지만 방지 와드가 만약에 없었다 그러면 레드 먹고 레드 끝날 때쯤에 이쪽 레이스에다가 와드를 내 거를 한단 말이야. 그러면은 이제 세주아니가 레이스 왔을 때 그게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이점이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그냥 우리 미드한테 해달라는 게 제일 좋아요. 베스트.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bottom을 가면 안 되고 이 top이 걱정인데 지금 여기서도 좀 갈리는 게 유충 싸움을 할 건지 아니면 유충 내비 두고 top을 갱을 갈 건지 그거를 이제 선택해야 되거든요. 근데 아리가 일단 집을 가니까 내 거 jungling 하면서 간다고 표시해주고, 그래서 유충 지금 바로 안 먹을 거기 때문에 그냥 강타 빠르게 써서 세주 여기 있네. 이건 세주가 bottom 가는 거는 사실 이게 제 동선 낭비거든 저거 세주. 그리고 이거 top 가줍니다. 그리고 아트록스가 지금 저기가 다 있잖아. 아, 좀 아쉽다. 아, 좀 아쉽네요. 하이머딩거 잘 뺐네. 아, 이번에 하이머딩거 잡았어야 되는데 되게 아쉽네. 여기 부시에 와드가 돼 있었으면 그냥 내가 자신있게 들어갔을 텐데 와드가 없으니까. 얘 또 조냐놨네.
이건 잡아야 돼. 노스펠이잖아. 나이스죠. 제한 먹었기 때문에 되게 이득이죠. 오케이. 그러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 거 남아있는 정글 다 이제 jungling 하면 되겠죠. 가져야겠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노플. 이거 되게 좋지 않아? 피비린내 발동이 돼 있어가지고 이렇게 자연스럽게 빼잖아. 응, 여기 있고 노플. 이러면은 뭐 바위게는 뺏겼지만 이거 용 먹어도 되겠는데 이거? 어? 사이온? 좀 아쉬운데? 좋았죠? 이렇게 빼주고. 아마 상대 애들은 아마 내가 봤을 땐 싸웠을 것 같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우, 아깝네. 아우, 죽겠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세주 저 있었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미드 갱도 한번 가야 되는데. 이거 와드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요거 바위게 먹고 집에 가야 되거든요. 이번 판에는 어? 노플? 잡았죠? 응, 잡았지? 나이스. 쟤도 노플이고. 요거 이득이죠? 하이머딩거 이거 점멸도 뺐으니까. 그리고 이거는 어쨌든 아펠이 지금 하이머딩거도 골치 아픈데 일단 아펠이 있기 때문에 닌탑 갈게요. 그 다음에 이코어는 발분 핑하고. 노플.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타 따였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러면 전령 줘야겠는데.
제드가 집을 안 가네요. 자, 제드 그림자 빠졌잖아. 가볼만 하거든. 제드 아까 노플이었지. 이건 잡았어야 돼. 왜냐면 이 제드가 제압이 달려 있었어가지고 이득이거든요, 이거. 그리고 이제 top 밀면 되겠고. 지금 상대가 타워가 다 있어가지고 우리가 좀 불리하긴 한데 충분히 역전 가능하죠. 우리가 조합이 나쁜 게 아니라. 아펠 노플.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 잡았지?
처치했습니다.
이러면서 바위게 먹어주고. 제드가 아까 전에 점화 빠졌잖아요. 점화가 빠져있는 상태라 이건 제드 가야겠다. 자, 제드 그림자 빠졌거든요. 이렇게 잡으면 돼요. 제드가 점화가 없으면 웬만해서는 워윅에 죽을 일이 없어. 용 주자. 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
나이스. 용 안 줘도 되겠네 이러면. 먹으면 되겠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잡았죠? 용 먹으면 돼. 쟤도 궁도 빠지고. 방금은 아트가 잘릴 그거였는데 어떻게 운이 좋았죠? 아트가 그래도 개피 만들고 죽어가지고 내가 아펠 잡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겼네. 이렇게 잡으면 돼요. 이제 돈이 쌓였으니까 두꺼비 먹고 집에 가야겠죠? 집에 가서 이제 발분 사오고. 근데 여기서 이제 3코어가 지금 뭐 사실 제드랑 이런 나머지 애들은 무서울 게 없잖아. 무서운 거는 이제 하이머딩거기 때문에 이제 마저템 가져야겠죠. 이번 판은 그래서 그냥 루컨 간 다음에 4코어를 마체를 갈게요. 그게 낫겠다. 아펠이 왜 bottom에 있지? 그리고 하이머딩거가 아까 조냐를 썼잖아. 그래서 나한테 걸리면 그냥 원콤이거든요. 하이머딩거. 내가 지금 망령두공 가가지고. 자, 갈게요. 자, 플래시 빠졌죠? 조냐가 돌았지만 버티죠? 이게 워윅입니다. 그래서 워윅 하라는 이유가 다른 게 없어. 존나 좋잖아. 딱 봐봐. 와두고 빼주면 돼. 어? 애들 무리하는데? 나이스.
전장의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이스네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니 쟤들이 왜 이렇게 무리를 해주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이없네. 이렇게 하면 돼요. 워윅 존나 잘하지? 이게 워윅이에요 이게. 하이머딩거 괜히 그냥 주면 될 것을 그걸 뺏으려고 하다가 텔도 빠지고 점화도 빠지고 바보네요. 자, 이거는 이제 시야만 좀 걷어내주고 우리 정글 먹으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용 준비하면 되고. 그러니까 이번 판도 되게 보면 어찌 보면 top이 아트록스가 좀 힘들어. 아까 망했거든. 여기서 내가 갱승했을 때 망한 건데 그래도 쟤네들이 무리를 많이 해줘가지고 와드 좀 걷어내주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아쉬운데? 그래서 잡았네요. 세주 노플. 아펠 노스펠이거든요 이거. 나이스 어시. 까비. 나이스 매우. 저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 다음에 아까 말했듯이 이제 루컨이랑 요거 이제 마체를 가는데 하이머딩어가 세기 때문에 일단은 요거 망토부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밀렸죠. 그러니까 용은 가야겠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top 막아줘야 돼. 그 다음에 블루 먹으면 16이기 때문에 일단 블루부터.
그 다음에 바위게가 지금 여기 위에 나왔기 때문에 바위게 먹고, 이거 시야만 딱 걷어내주고, 근처에 사이온이 있기 때문에 세주까지 왔잖아. 무리하지 말고 시야만 이렇게 걷어내주고 우리 정글 먹으면 되죠. 어쨌든 마체까지 뽑아야 되니까 일단 정글 2렙차. 자, 내가 탱을 가니까, 마저템을 가니까 안 달잖아 피가, 그치? 그래서 가는 거예요. 아오, 근데 이건 애들이 다 왔네. 억제 밀면 되고. 방금 애들이 안 왔으면은 세주도 죽은 목숨이었죠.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바론 1분 남았고. 야, 사이온 녹는다, 녹아. 나이스. 와, 징크스 센 거 봐. <laughs> 씨발. 와, 징크스 존나 세네요. 이거는 일단 아트록스가 저기 가죠. 그러니까 top 좀 밀어주면서 바론 이렇게 찍어주고, top 두 라인 밀고 그 다음에 적블루 쪽에 있는 저 핑와 좀 걷어내주고, 여기까지 중간 이상까지 밀어준 다음에 여기 시야 먹고 블루도 카정하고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나이스. 아까 조냐 빠졌기 때문에 하이머딩거가 좋네요. 이렇게 된 이상 그냥 쭉 밀게요. 자, 나이스. 아, 캐리. 이거예요, 이거. 아.